여러분, 만약 올해 여러분의 회사가 해킹당할 확률이 59%라고 한다면 믿으시겠어요? 이게 그냥 겁주는 얘기가 아니라 오늘날 수많은 중소기업이 마주하고 있는 진짜 현실입니다. 지금부터 이 문제를 아주 자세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모든 정보는요, 그냥 제 생각이 아니라 무려 5,750개 기업을 대상으로 한 아주 깊이 있는 설문조사, 바로 2025년 Hiscox 사이버 준비 보고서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을 수 있는 데이터로 현실을 제대로 짚어보는 거죠.
네, 바로 이 숫자입니다. 59%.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난 1년 동안 중소기업 두 곳 중 한 곳 이상이 사이버 공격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건 정말이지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사이버 공격의 진짜 현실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많은 기업들한테 사이버 공격은 뭐랄까 한번 겪고 마는 그런 사고가 아니라 계속 반복되는 문제라는 겁니다. 이젠 공격당하면 어떡하지가 아니라 얼마나 자주 공격당할까를 대비해야 하는 시대가 된 거죠.
이 차트를 한번 보세요. 정말 흥미로운 게 공격 횟수가 회사 규모가 커질수록 같이 늘어난다는 사실이에요. 직원이 10명 이하인 작은 곳은 연평균 4번 정도 공격을 받는데 50명이 넘어가면 7번으로 훌쩍 뛰죠. 그러니까 비즈니스가 성장하는 만큼 사이버 위협도 같이 커진다고 봐야 합니다. 그럼 해커들은 도대체 어디로 들어오는 걸까요? 보고서를 보니까 가장 흔한 침입 경로는 사무실에 있는 스마트 TV나 프린터 같은 사물 인터넷 기기였고요. 그 다음이 바로 협력업체 웹사이트, 즉 공급망의 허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클라우드 서버였습니다. 위협이 정말 생각지도 못한 다양한 곳에서 들어온다는 걸 알 수 있죠.
이제 공격을 당했을 때 치러야 할 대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많은 분들이 그냥 돈 문제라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 피해는 훨씬 더 크고 훨씬 더 아픕니다.
그래서 사이버 공격 한 번이 우리 회사에 정확히 어떤 손해를 입히는지 지금부터 한번 구체적으로 따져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눈에 보이는 건 역시 돈이죠. 공격받은 기업의 무려 3분의 1, 그러니까 33%가 회사 재정이 휘청거릴 정도로 엄청난 벌금을 냈다고 해요. 개인정보 유출 같은 사고가 터졌을 때 법적인 책임이 이렇게나 무서운 겁니다. 하지만 돈이 다가 아니에요. 이 차트를 좀 보세요. 공격 이후에 직원들이 겪는 고통이 얼마나 큰지 정말 한눈에 보이죠. 극심한 스트레스에 번아웃에 병가도 늘어나고요. 이런 건 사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회사의 근간을 흔드는 정말 심각한 비용입니다.
Hiscox의 전문가도 바로 이 점을 강조합니다. 사이버 공격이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을 절대 가볍게 봐서는 안 된다. 결국 무너진 회사를 다시 일으키는 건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직원을 지키는 게 곧 우리 회사를 지키는 길인 셈이죠.
자, 이렇게 심각한 상황에서 기업들은 그럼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다행히도 그냥 앉아서 당하고만 있지는 않더라고요. 아주 적극적이고 또 실용적인 방법으로 방어 태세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이 숫자 좀 보세요. 무려 94%입니다. 거의 모든 기업이 사이버 보안에 더 많이 투자할 거라고 답했어요. 이건 사이버 보안이 이제 하면 좋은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라는 인식이 얼마나 널리 퍼졌는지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증거죠.
그럼 그 투자는 다 어디로 갈까요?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 게 놀랍게도 바로 사람이었습니다. 직원들 교육을 더 시키고 보안 전문가를 더 뽑는데 가장 많은 돈을 쓴다는 거죠. 결국 좋은 기술도 쓰는 사람에게 달렸다는 걸 모두가 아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투자가 확실히 효과가 있었습니다. 응답 기업의 83%가 이런 노력 덕분에 사이버 위기 대응 능력이 실제로 좋아졌다고 답했거든요. 아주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다음 전쟁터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인공지능 AI입니다. 이 AI라는 게 사이버 보안에서는 정말 양날의 검 같아요. 우리를 지켜주는 엄청난 방패가 되기도 하고 반대로 우리를 공격하는 가장 날카로운 창이 되기도 하거든요.
이 화면이 AI의 두 얼굴을 아주 잘 보여주죠. 65%의 기업은 AI가 위협을 미리 찾아내고 막아주는 든든한 우리 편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동시에 해커들은 바로 그 AI를 이용해서 훨씬 더 교묘하고 예측하기 힘든 공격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보안 전문가들이 앞으로 5년 동안 AI 때문에 가장 걱정하는 건 뭘까요? 첫째, 사람의 심리를 교묘하게 파고드는 AI 사회공학 기법. 둘째, 스스로 진화하는 AI 악성 코드와 피싱. 그리고 셋째, AI가 아예 회사 데이터를 장악해버리는 시나리오. 이 세 가지가 모두 똑같이 가장 큰 위협으로 꼽혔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실용적인 부분입니다. 위협에 대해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잖아요. 지금 당장 여러분의 비즈니스 보안 수준을 한 단계 확 끌어올릴 수 있는 5가지 필수 실행 계획을 알려드릴게요.
이 5가지는 정말 꼭 기억해 두세요. 첫째, 믿을 만한 보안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는 게 모든 방어의 시작입니다. 둘째, 비밀번호 관리 프로그램을 쓰고 로그인할 땐 꼭 다단계 인증을 사용해서 계정을 안전하게 지켜야 하고요. 그리고 셋째, 쓰는 모든 프로그램은 항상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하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넷째도 진짜 중요합니다. 회사 데이터를 안전한 곳에 꼭 백업해두고 만약을 대비해서 그 백업 파일로 복구가 잘 되는지도 미리 테스트해봐야 합니다. 마지막 다섯째, 데이터는 꼭 필요한 사람만 볼 수 있게 권한을 최소한으로 줘야 내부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하지만 강력한 습관들이 여러분 회사를 지키는 튼튼한 방어막이 되어줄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사이버 보안은 한번 프로그램 깔고 설정하면 끝나는 게 아닙니다. 계속해서 진화하는 위협에 맞서서 우리도 끊임없이 배우고 대비해야 하는 과정이죠. 여러분의 비즈니스는 과연 내일의 새로운 위협에 맞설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오늘 이 분석이 복잡한 사이버 보안 환경을 이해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요. 채널 구독하셔서 앞으로도 여러분의 비즈니스에 꼭 필요한 핵심 정보들 놓치지 마세요.